안녕하세요, 엔돌스입니다. 엘지 삼십이 지케이 팔오공 에프 게이밍 모니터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무려 이 제품을 삼 년 동안 써봤습니다. 그러면서 장단점이 당연히 있겠죠. 제가 처음에 구매할 때는 이게 너무 인기 제품이라서 구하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와, 이건 뭐야, 왜 이렇게 구하기 힘들지, 돈 주고도 이럴 정도의 모니터인데 베스트셀러까지 올랐고, 지금은 이제 수급이 원활한 편이고, 지금 구매하신 분들이라면 아마 가성비로 좋지 않은 제품인가 해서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구성한 것처럼 가로 세로 이렇게 듀얼 모니터로 쓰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엔비디아 이제 서라운드라고 해가지고 이걸 기능을 체크하게 되면은 게임도 두 화면에서 즐길 수 있는 모드가 있거든요. 이런 기능 팁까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첫 번째, 게임을 쓰면서 좋았던 점, 이 게이밍 모니터이기 때문에 이제 인치가 상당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이게 삼십이 인치예요. 삼십이 인치. 와, 옛날엔 정말 큰 모니터야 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이십칠 인치 너무 예전에 작죠. 삼십이 인치 이상은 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큰 모니터 싫어하시는 분들은 또 싫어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삼십이 인치 이상 되는 모니터를 예전에는 구매하실 거를 좀 권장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이십칠 인치보다는 큰 게 좋아요. 왜 좋냐? 영화 보기 좋죠. 게임하기 좋죠. 멀티 컨텐츠 즐기기 좋다는 얘기죠. 굳이 듀얼 모니터를 두지 않고도 화면을 분할해서 쓰기에도 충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쪽 화면을 쓰시는 게 한 삼십이 인치 정도면 적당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모니터 FreeSync가 지원을 합니다. 에이엠디 FreeSync 투가 지원을 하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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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엠디 아닌데 어떡하지? 그럼 FreeSync 못 쓰나요? 예, 그래픽카드가 에이엠디를 지원해야지만 정상적으로 구동되는 FreeSync지만 이건 FreeSync 이제 그냥 지원이 됩니다. 이제 칩셋에 박혀있지 않더라도 칩셋 호환 상관없이 지원이 되기 때문에 커다란 이점이 있습니다. 게임을 할 때 FreeSync가 지원되냐 안 되냐에 따라서 이 그래픽이 째짐 효과 이런 거 없어요. 그리고 이 게이밍 모니터는 이건 게임에 정말 특화되어 있기 때문에 게임 기능이 모두 다 들어가 있어요. 다크맨 모드라든지 액션 모드, 게임 모드, 일 밀리세컨드의 빠른 반응감 뭐 이런 거 다 얘기, 수치상 얘기해봤자 별 의미가 없고, 게임할 때 어두운 장면을 밝게 해가지고 적을 빨리 식별하는 것도 좀 가능하다. 그리고 반응 속도가 좀 빠르고 좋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크게 와닿는 건 밑에 보면 게임 뭐 일, 이가 있어서 선택할 수 있고, 그리고 에프피에스, 그 다음에 어, 다른 게임 모드 같은 거 선택해 가지고 사용해 볼 수 있다. 그거에 따라서 색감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이 차별화된 거를 확실히 느껴볼 수가 있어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영화 보기 좋다고 얘기 드렸잖아요. 영화 보실 때 가장 좋습니다. 넷플릭스, 유튜브 오리지널 이런 거 즐기실 때 삼십이 인치면 적당한데, 여기 엘지가 십구 년도부터 HDR 모니터를 출시했어요. 그러면서 좋아진 게 뭐냐면 HDR 모드를 하면은 와, 정말 이제 색감이 좀 더 진하게 나오고 영화관에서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드를 한번 좀 비교를 해보시면, 아, 이제 정말 방콕, 방콕만 하고 있어서 좀 짜증나는데 영화 볼 때 이런 모드를 즐겨 보시는 건 좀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게임을 할 때 백사십사 헤르츠를 지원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엄청난 이제 프레임이 많이 빠르게 변하는 화면 게임, 에프피에스 게임에서도 즐기기 충분한데, 어, 뭐야, 이백사십 헤르츠 나온 마당에 백사십사 헤르츠 너무 구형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런데 이백사십 헤르츠 같은 경우에는 보통 출시가가 팔십만 원 이상으로 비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오십만 원대예요. 그러니까 저렴하죠. 처음에 출시 당시보다 가격은 떨어졌고 가성비가 좀 더 좋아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십사만 원인데, 그러면 삼성 노트북 중에 구매할 만한 게 뭐가 있냐면 커브드가 있죠. 씨 삼십이 에이치지 칠십 커브드 오십육만 원이에요. 아마 커브드를 선호하지 않은 분들이라면 좀 기피할 수 있지만 게임만 하시는 분들이라면 오히려 커브드가 좋긴 하죠. 이게 몰입감이 더 높기 때문에 더 좋다고 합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웹서핑이라든지 즐긴다든지 이런 거 할 때는 또 커브드가 그렇게 썩 좋다는 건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하지만 삼성 제품하고 비교하자면 오십칠만 원에 씨 삼십이 에이치지 칠십이 있으니까 이 제품도 나쁘지 않다라고 선호를, 네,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바탕화면에서 마우스 우측하셔서 엔비디아 설정 제어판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설정 제어판이 뜨거든요. 디스플레이 설정이라고 되죠. 일, 이 지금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어요. 엔비디아 서라운드라고 되어 있는, 예, 다중 디스플레이 설정이 있습니다. 요거 눌러주시면 구성을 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구성할 거야 라고 되어 있죠. 구성 눌러보면 자동으로 되어져 있는데 보면, 예, 자동 권장이 되어 있죠. 권장. 여기에 보니까 디피포트랑 HDMI 단자 이렇게 연결할 거야 라고 되어 있죠. 요거 적용 눌러주시면 이 두 개가 화면에 연결돼서 보여집니다. 그 설정 하신 다음에, 예, 설정하고, 예, 일, 이가 이렇게 돼 있다고 하죠. 일, 이를 이렇게 바꿔서, 예, 모니터가 거꾸로니까 요거 이 베젤을 선택할 수 있어요. 보면 이 갭 차이가 난단 말이에요. 보시면 모니터랑 모니터 사이에 갭이 나죠. 이 갭을 메꿔주는 거예요. 보면은 아, 요게 한 사십 정도 주면은 요 차이가 메꿔줄 수 있어요. 이거 베젤 간격을, 예, 붙였을 때 이게 위아래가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설정을 활성화를 해두게 되면 그러면 두 개의 화면이 하나가 되기 때문에 게임을 하실 때 상당히 좋겠죠.